어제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민수기 이십오 장에서는 이스라엘은 바알브올의 일에 가담하여 우상숭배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일로 이스라엘 진영에 염병이 돌아 이만 사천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시므온 가문의 지도자였던 시므리는 미디안 여인 고스비와 혼인하기 위해 그녀를 데리고 진영 안에 들어왔습니다. 이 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미디안인들을 대적하여 치라 명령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은 앞으로 미디안과의 전투도 준비해야 했습니다. 민수기 이십육 장부터는 이스라엘 새 세대들이 갖추어야 할 준비를 다루고 있습니다. 준비는 크게 둘로 구분되는데, 하나는 땅을 얻기 위한 준비이고 다른 하나는 땅에서 살기 위한 준비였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의 총수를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조사하라. 이스라엘 중에 이십 세 이상으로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명령하십니다. 인구조사는 이스라엘이 땅을 얻기 위한 준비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인구조사는 두 번째 인구조사입니다. 첫 번째 인구조사는 이스라엘이 아직 시내 광야에 머물러 있을 때에 전쟁에 나갈 만한 군인의 수를 확인하기 위한 조사였습니다. 그러나 출애굽 일 세대들은 자신들에게 주어졌던 과업을 완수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들은 모두가 불평과 패역을 일삼았습니다. 이어서 오늘 본문에 해당하는 두 번째 인구조사는 가나안 땅을 차지하고 가나안할 지파의 규모를 파악하는 조사입니다. 또한 이러한 인구조사는 이스라엘의 세대교체를 알리고 있습니다. 먼저 본문에서 모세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역할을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이 맡았습니다. 민수기 이십 장에서는 제사장 아론의 죽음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뒤를 이어서 엘르아살이 새 세대의 제사장이 된 것입니다.
또한 두 번째 인구조사에서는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는 처음에 계수된 사람 중에 한 사람도 포함되지 않습니다. 이는 구세대의 퇴장과 새로운 세대의 공동체의 출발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모압 평지에서 인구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첫 번째 인구조사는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스무 살이 넘은 남자를 각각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조사하였다면, 두 번째 인구조사는 각각 지파의 이름과 함께 그 지파에 속한 가족들의 명단을 제시한 후에 전체의 숫자를 제시하는 방법을 따르고 있습니다. 가족과 종족별로 인구수를 파악하는 조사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파악한 자료가 가나안 땅의 분배를 위한 하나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조사된 인구의 수는 육십만 천칠백삼십 명이었습니다. 창세기 사십육 장을 보면 이스라엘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애굽으로 내려가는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그래서 애굽으로 내려간 이스라엘 가족의 이름이 열거되어 있습니다. 야곱의 집 사람으로 애굽에 이른 자가 모두 칠십 명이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근을 피해 애굽으로 간 이스라엘의 수는 칠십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 수가 육십만 천칠백삼십 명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축복하시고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음을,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라는 약속을 이루신 것입니다. 또한 이십육 장 육십사 절과 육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계수한 이스라엘 자손은 한 사람도 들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셨음이라. 이러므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갈렙과 여호수아를 제외하고는 첫 번째 인구조사에서 계수된 사람들 가운데 누구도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였습니다. 첫 번째 인구조사에 계수된 수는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었습니다.
칠십 명의 인구가 이렇게 불어났지만 이들 중 두 사람만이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아무리 수가 늘었다고 해도 그 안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한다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지만 그 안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신뢰가 없다면 그것은 빈 껍데기와 같은 신앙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육십만의 거대한 수를 이루었지만 그들은 불평과 원망, 패역의 길을 걸어갔던 것입니다. 그러나 사십 년이 지나 현재 계수된 사람들 또한 첫 번째 인구조사와 비슷한 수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을 인도하고 계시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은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불신이 아니라 믿음으로 행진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라고 계시는 모습입니다. 또한 오늘 우리가 다 읽지는 않았지만 구 절의 말씀을 보면 엘리압의 아들은 느무엘과 다단과 아비람이라. 이 다단과 아비람은 회중 가운데에서 부름을 받은 자들이니 고라의 무리에 들어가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여호와께 반역할 때에, 이렇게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미 이 민수기 십육 장에서 살펴본 것처럼 다단과 아비람은 레위 자손 고라의 반역에 참여하여 모세에게 반기를 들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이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하나님께 반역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우리 함께 십 절과 십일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땅이 그 입을 벌려서 그 무리와 고라를 삼키매 그들이 죽었고 당시에 불이 이백오십 명을 삼켜 징표가 되게 하였으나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이렇게 땅이 입을 벌려 고라의 무리를 삼켜버렸습니다. 또한 불이 내려 이백오십 명을 삼켜 하나의 징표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아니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고라의 후손들은 성전의 문지기와 성전에서 노래하는 중요한 일을 맡게 됩니다. 이처럼 이들이 목숨을 건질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죄의 자리에서 떠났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 또한 믿음의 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행진을 하는 가운데 많은 어려움도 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믿음의 행진을 하고 있는 우리가 누구냐라는 정체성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만을 신뢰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처럼 불신과 원망으로 패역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행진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행진을 하는 데에 우리를 방해하는 여러 유혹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또한 이런 유혹에 흔들리고 넘어졌습니다. 오늘 우리는 고라의 후손들처럼 악인들의 장막에서 떠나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죄악의 자리에 서 있지 않고 오직 신뢰와 믿음의 자리에 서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믿음의 행진을 하는 우리 정읍중앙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믿음의 행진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는 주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믿음의 행진을 하는 우리가 좌우로 치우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어떠한 유혹에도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함으로 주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어 믿음의 행진을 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또한 이 시간 주님께 간구하옵기는 이 나라와 이 민족이 오직 주님만을 경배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가 세상의 원리를 따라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만을 따르고 믿음의 원리대로 움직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교우들의 삶 가운데 또한 함께 하셔서 그 가정과 삶을 지켜주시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서 믿음의 경주를 완주할 수 있도록 주님 친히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사귐이 어떠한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믿음의 행진을 하는 성도들에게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